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라이딩공입니다. 오늘 것은 트루풋볼 시즌 아니 시즌 빼야지 그래. 트루풋볼 3, 네, 진짜 축구 시즌 3입니다. 네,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에 New, 네, 새로 시작하는, 네, 새로운 시즌 시작했는데 이번에는 네, 시즌 뭐 아직 아니 뭐 중반 정도 왔구나. 7월 달이니까 아 맞다. 여기는 한국이어가지고 3월달에 계약하죠. 3월달에 그 뭐지? 개막하죠. 네. 아 내가 뭐지 그 맨체스터로 하다 보니까 뭐지 유럽에 익숙해져가지고 아 지금 유럽 쪽으로 생각하게 되는데 네. 뭐 그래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이 오시기 전까지 네, 17경기 진행하면서 15승 2무 역시 17경기 연속 네, 무패행진하면서 65득점 17점을 하면서 총 47개의 승점 얻었고요. 네. 뭐 이런 일정이 있고 기록을 보면은 우리 팀 선수가 4명이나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14골, 13골, 10골, 8골. 네. 그리고 저기 또 멀리서 우리 팀 선수가 또 보입니다. 네, 우리 팀 선수가 여기 기록되어 있는 순위 안에만 5명이나 있어요. 네, 엄청난 팀이죠. 도움도 네, 10개로 네, 1등입니다. 네, 미드필더가. 네, 최고의 선수도 오, 네, 이런 식으로 네, 우리 팀 선수가 대거 포진되어 있고요. 네, 보면은 네, 골키퍼 같은 경우도 네, 클린시트가 네, 우리 팀 키퍼가 제일 네, 클린시트가 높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이션스컵 같은 경우는 8강까지 현재 네, 올라가고 이제 그린벨트랑 경기를 해야 합니다. 네, 뭐 그렇고 네. 일단 뭐지 챔피언스 리그 같은 경우도 8강까지 올라왔는데 총 하지파랑 경기를 해가지고 네, 합계 스코어 4대 0으로 네, 올라왔는데 이제 마슈아드라는 이란 팀이랑 붙게 됐는데 마슈아드가 보면은 마슈아드 지금 좀 성적을 보면은 뭐 그렇게 뭐지 강한 팀은 아니에요. 근데 좀 의심스러운 게 그래도 뭐지 B조에서 1위로 올라왔단 말이죠. 그래도 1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네, 조심은 해야 한다고 네, 생각합니다. 자, 득점도 최고야 선수가 1등. 네. 네, 뭐 이렇게 클린시트도 네, 1위네요. 네, 우리 팀 키퍼가.
통상 성적은 제 1패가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23승 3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다골은 21골이 거의 최고의 선수가 거의 한 경기당 한 골 가까이 넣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고 있고요. 이건 저번이랑 동일하겠죠. 순위가 올랐네. 이건 실시간으로 오르나 보다. 이거 제가 경기를 8강전에 이겨가지고 지금 순위가 8위까지 올랐어요. 10위였는데 지금 8위까지 올랐고요. 지금 승점, 지금 뭐지? 이 점수를 보자면은 앞으로 조금만 더 하면은 5위까지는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순위가 높아야지 국가 랭킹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야, 그러면은, 야, 대한민국 왜 2위지 이거? 이거 대한민국이 의심스러운데 이거? 대한민국이 왜 2위인지 모르겠다 이거. 일본 팀이 많아 보이는데 평균 같은 걸 매기나? 아, 맞다. 일본이 뭐지? 우리나라가 리그 안에 팀이 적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나라 불리하네 생각해보니까. 다 합산한 다음에 평균 같은 걸로 나누나 보다. 방식이 있나 보다 따로. 어쨌든 복잡한 건 집어치우고, 오늘은 일본 팀 시코쿠랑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코쿠 같은 경우는 같이 아침에 지금 8강전까지 올라온 강팀이고요. 도화 5팀이랑 붙게 될 예정입니다. 이런 평가전도 원정 경기긴 하지만 이런 것도 경험해보는 게 좋겠죠. 일본 팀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무려 3팀이나 올라왔기 때문에 4강에 올라가게 된다면은 일본 팀이랑 만나게 될 확률이 높아요. 또 일본 팀이 다 갈라졌기 때문에 잘못하면 일본 팀이 3팀이 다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염두에 놓아야 하기 때문에 일단 시코쿠 4강전도 어떻게 4강전, 만약 결승까지 가게 된다면 결승전에서라도 붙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일단 준비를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인업 이렇게 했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정 경기 시코쿠하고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식 막았고, 이걸로 봐야지. 이게 뭐지? 이게 해설자인가? 해설자가 말하는 말과 똑같이 하는 거겠죠? 경고 받았어 이거. 브라질 제가 이거 사왔거든요. 브라질 용병. 다시 바꿔줘야겠네. 근데 브라질 용병 생각보다는 좀 부진했어. 근데 그래도 5경기 뛰어가지고 한 골이나 냈기 때문에 그래도 밥값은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많이 아쉬웠죠.
얘들아, 실수가 좀 많았어. 좀 더 해야 돼, 얘들아. 집중해야 돼. 좀 더 집중. 응? 집중해야 돼, 얘들아. 집중. 자, 70분이 넘어가는데 아직까지 뭐 골이 크게 터진다거나 네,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서로 약간 강강무소식, 네, 그런 상태고요. 뭐 0대0으로 끝날 것 같은데? 오씨, 골대 맞췄어? 아, 저 아깝인데? 잠깐만. 크로스. 아, 진짜. 아, 0대0 끝났네. 오, 그래도 원정 시코쿠가 좀 큰 팀인가 보다. 36,325. 네. 관중분들이 오셨습니다. 네. 뭐 수고했어 해야겠죠. 수고했어 얘들아. 수고는 했으니까. 열심히 친선 경기 열심히 뛰었으니까. 네. 오, 미드필더 그래도 우리 팀 거의 주장? 반주장? 네. 오, 이적했네. 네, 뭐, 박춘호 기억해놔야겠다. 이적료 보자. 오케이. 2배네요. 네, 바로 팝니다. 어차피 제가 왼쪽 수비수랑 오른쪽 수비수가 지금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냥 이적시켜버리는 거예요. 그 돈으로 다른 거 해버리는 게 나은데 지금 현재 네, 보유 금액이 이 정도죠. 충분히 지금 버틸 수 있어요. 이렇게 적자가 큰 이유는 제가 선수를 좀 아까 말한 브라질 용병을 사가지고 브라질 용병과 그 미드필더 한 명 사와가지고 지금 이런 거고요. 네, 뭐 사실은 흑자입니다. 흑자. 매달 흑자를 벌고 있습니다. 네. 스폰서가 네, 더 빵빵해졌죠. 자, 뭐 그리고 맞다. 여기 통합시켜줘야지. 일단 애들 이렇게 관계를 좀 녹여주는 게 중요해요. 네. 시코쿠랑 경기는 0대0으로 네, 끝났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엔젤 하모니랑 네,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 리그 경기이기 때문에 이제는 제대로 해야 돼요. 왜, 뭐야, 나 위에 거 누르려고 했는데, 아씨, 잘못 눌렀네. 저 뭐지, 그 위에서 두 번째 거 누르려고 했는데 지금 세 번째 거 누른 것 같거든요. 약간 실수한 것 같은데. 다 공격이지. 뭐 일단 실수를 눌렀더라도 일단 해야겠죠. 아, 미드필더 봐봐. 미드필더가 좀 죽으니까 우리 팀 전체 죽잖아, 분위기가. 응? 그렇잖아. 봐봐. 미드필더가 죽으니까 다 죽고 있잖아, 지금.
지금 이 상황에서는 교체를 할 선수가 있나? 브라질 선수 일단 교체해주자. 그리고 지금 부상으로 한 명이 빠졌기 때문에 교체해 줄 수 있는 선수가 없어요. 지금은. 해줄 말이 없어. 해줄 말이. 아, 여기서 먹히면 큰일 날 텐데 진짜. 아, 정신 차려자. 한 골만 해자. 그렇지. 역시. 아, 내가 이 10을 제가 사왔거든요. 이번 시장에서 잘 사온 것 같아요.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어요. 미드필드 이상으로. 미드필더가 최고긴 한데, 네. 그래도 10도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2대0. 잘했어 얘들아. 굿. 자, 오, 이제 바로 장시 친선 경기가 바로 예정되어 있네요. 좋은 활약. 맞아. 키퍼 잘하고 있어. 우리 팀 키퍼도 좀 조용히 잘하고 있어. 키퍼라는 직업이 원래 그런 직업이긴 한데 또 누굴 영입하게? 아, 얘 맞다. 얘도 팔아야지. 아, 뭐야, 왜 이렇게 적지? 우리나라 팀에서 그런가? 이적료 저는 한 706 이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최소 저 정도가 최소예요 저게. 너무 적네. 삼동 인 라이프 몇 부리그 팀이냐? 3분 삼동 인 라이프 수락하겠습니다. 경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좋겠죠. 일단 이날 경기하는구나. 9일날 바로 1부 리그가 바로 있는데 좀 걸리긴 한데 그래도 보유금액 이 정도다. 보유금액 이 정도면은 잠깐만 선수를 사볼 만도 하겠는데? 우측 수비수고 얘는. 근데 얘가 지금 별이 두 개란 말이지. 별이 이게 성장 가능성 비슷한 건데 뭔가 아닌가? 별이 좋다는 건가 더 이게? 일단 몸값을 보면은 몸값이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아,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사이면 될 것 같은데 애매하네. 이 정도. 그래, 돈 많이 주자 뭐. 하는 김에 뭐 쓰는 김에 또 돈 좀 풀자. 이렇게 스폰서 제한 보면은 오케이. 바로 계약 종료하고 바로 들어와.
그리고 얘 바로 계약 종료하고 얘 들어와. 오케이. 와, 갑자기 수준이 팍 올랐네. 스폰서 수준이. 뭐 우리 팀 선수도 네, 포함이 되어 있네요. 협상 결렬. 네. 스폰서 뭐 아까 했고, 또 뭐야, 이적? 아, 허락해줬네. 그래, 걸렸어. 이 정도. 그래, 이 정도 주고 최대한 오래 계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콜롬비아 선수인데 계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얘 뭐야, 이 부상 풀렸다 이제. 오케이. 잘 돌아가고 있네요. 기대 중입니다. 얼마나 기대, 대단한 선수입니다. 보통 네, 아무리 대단하지 않더라도 대단한 선수라고 일단 박수를 쳐주는 게 맞습니다. 네. 선수에 대한 예의죠. 뭐 대단한 선수긴 해요. 저 정도면. 75인데 28살 나쁘지 않아요. 저희 입장에서 나쁘지 않은 수준. 잘만 키우면은 또 좋기 때문에 또 공격수가 많으면은 임대 보내면 돼요. 임대. 임대 보내가지고 좀 더 키워놓는 것도 방법이에요. 어린 공격수 같은 경우는. 계약 완료. 오케이. 오케이. 오, 보유금액이 팍 늘었네. 와, 4 거의, 네, 네, 4 앞자리가 거의 4네요. 최근이죠. 오, 이렇게 뜨고. 자, 이렇게 하고요. 저희가 이렇게 하자. 오케이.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콜롬비아 공격수, 콜롬비아를 선수를 여기 넣고, 지금 불필요한 선수들이 좀 많이 빠졌네요, 생각보다. 네, 장씨랑 친선경기가 있을 예정인데, 저 같은 경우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더 네, 재밌게 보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도 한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